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당뇨에 대해서 유튜브에 강의를 올려놨더니 오십만의 환자분들이 봤더라고요. 그런데 당뇨는 너무 쉽게 낫습니다. 인슐린은 십 단위 이하 맞고, 그 다음에 당뇨약을 먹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요, 그분들은 제가 하란 대로만 하시면 당장 그 끊으셔도 됩니다. 그만큼 이 방법은 효과가 좋은 건데요. 그건 어떻게 하는 것이냐? 당뇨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몸속에 췌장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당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췌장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인슐린을 제대로, 어, 뿜어주지 못하거나, 두 번째는 이 인슐린은 충분히 있는데 여러분의 몸의 세포에서 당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에, 열쇠 역할을 해가지고 키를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인슐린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열어주지를 않게 되면, 그러니까 제 기능을 못하는 거지. 아니면 그 키가 고장이 났든지, 이런 문제로 인해서 당이 생기는 것이 대표적인 것입니다. 그럼 그 당을 없애는 방법은 뭘까요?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하는 방법이 뭔가? 음식을 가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비 원이라든가 크롬이라든가 인슐린을 제대로 생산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 그런 음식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 음식이 무엇인가? 바로 통곡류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미나 그 다음에 통밀, 또 밀 새싹 즙도 하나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드시면 여러분의 몸속에 크롬이라든가, 크롬이 바로 인슐린을 생산하는 일에, 제 기능을 하는 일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러한 식품이 다 어디에 있느냐? 바로 쌀겨나 밀겨에 있다는 것입니다. 밀 색사즙 같은 거야 뭐 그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드시면 영양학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채나 이런 걸 잘 드시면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의 몸속에 필요한 만큼의 당을 내주고 다른 것들은 섬유질이 이렇게 보존을 해주는, 그래서 여러분의 몸에서 췌장이 과도하게 일을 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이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의 몸에서 어, 당이라든가 지방이라든가 이런 걸 너무 과도하게 넣어주면 그것이 간으로 급속하게 들어가 가지고 그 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니까 지방간이 되고 간경화가 되고, 간경화 역시도 당뇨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 당뇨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을 없애주는 방법은 뭔가? 바로 그러한 음식들을 드셔야 되고, 고기는 안 좋은데 왜 그런가? 바로 고기 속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타민 식스나 키노레니아제라고 하는 물질이 부족하면 크산투렌산이라고 하는 산인으로 변해가지고 췌장에 에, 인슐린을 생산해내는 베타세포를 파괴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크산투렌산이라고 하는 산이 베타세포를 파괴해버리니까 인슐린이 제대로 생산이 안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통곡류 같은 음식을 드시지 않다 보면은 인슐린이 생산은 됐는데 제 기능을 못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할 만큼 정상적으로 만들어졌어도 그것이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역시 당이 생기겠죠. 근데 그것이 정상적으로 여러분의 몸속에서 전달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뭔가? 지방입니다. 당 자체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당이 너무 많으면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그 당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몸이 기능을 제대로 못하니까 그 당을 지방으로 바꾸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여러분 당이 있으면 계속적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다 보면은 더 안 좋은 악순환으로 계속 진행이 돼서 결국은 당뇨 환자들이 이십오 년이나 삼십 년이 되면 그 합병증으로 다리를 자르고 심부전이 와서 신장 투석을 하고 눈이 멀고 별의별 합병증이 다 생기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하란 대로 하시면, 에? 인슐린을 십 단 이하로 맞은 분들은 당장 끊으셔도 될 만큼 이 방법이 좋고, 그 다음에 인슐린을 삼십 단위, 오십 단위 뭐 이렇게 맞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리고 뭐 이제 자동 펌프를 달고 다니고 아 그런 분이 있는데, 제가 하란 대로 해가지고 뭐 삼 개월이나 육 개월 만에 인슐린 펌프도 다 떼고 인슐린도 맞지 않고 당에서 해방이 되고, 아이고, 그런데 이 나이 드신 분들은 손자, 손녀들이 귀여워가지고 그 아이들이 먹고 남은 뭐 그 과자가 아깝다고 먹어가지고 다시 또 투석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아, 여러분의 몸은 잘 아셔가지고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인슐린이 제대로 생산이 돼가지고 거기에 도착이 됐는데 바로 그 문이 안 열리게 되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느냐, 바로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을 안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세포 속에 들어있는 소기관인데, 이것이 마치 그, 어, 여러분의 몸에 이제 차로 말하면 엔진과 같은 일을 합니다. 여러분의 몸에 당을 딱 이렇게 미토콘드리아에 들어가면 거기에서 그게, 에, 여러분의 몸에 에너지를 생산해내는 일을 하는데, 운동을 하면 이것이 많아집니다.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소기관이 많아져 가지고 세포의 문도 많아져요. 어? 그래서 인슐린이 들어갈 수 있는 통로도 많아지고, 인슐린이 들어가서, 아, 문을 열어주니까 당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미토콘드리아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당이 정체되어 있겠죠. 그런데 미토콘드리아가 많아지니까 거기에서 다 없애가지고 당을 다 제거해 주니까 당이 떨어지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 통곡류를 즐겁게 잘 씹어 드시고 식후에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이상씩 걷고 운동하고, 예, 제가 유경호라고 하는 회장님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이 뭐 십 년, 이십 년이 된 그 가까운 그런 당뇨로 인해서 고생을 했다는데, 이분이 이러한 통곡류, 현미밥을 드시고 그 다음에 밀새싹즙을 적당히 드시고 그래가지고 지금 완쾌돼 가지고, 아, 당뇨로 인해서 그만두었던 그 회사를 다시 그냥 주식을 상장을 하고 그래가지고 아, 지금 뭐 완전히 큰 성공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당뇨로 인해서 사업을 그만둔 분들도 제가 하는 대로 철저히 잘 하셔서 원하는 그런 사업도 이루시고 또 사업이 잘 돼가지고 곤란하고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여러분 세상에 얼마나 할 일이 많습니까? 아프리카의 그 많은 그 못 먹는 아이들, 미개발 지역에 있는 그런 아이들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재미가 뭡니까? 그런 사람들을 돕고 불우한 사람들 돕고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해야 인생이 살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